안녕하세요, 하트쌤입니다. 네, 저는 이천일 년부터 지금까지 쭉 미술학원을 운영해온 미술학원 선생님입니다. 도시재생사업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? 도시재생사업은, 어, 지역마다 좀 낙후될 것 같거나 아니면 이미 낙후되었거나 이런 도시들을 좀 더 활성화시켜서 경제도 살리고 하는 아, 그런 사업인데요. 여러 심사를 거쳐서 그 도시재생 사업이 필요하다 느끼면 이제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는데요. 도시재생 사업은 여러 가지 분야가 있어요. 그 중에 하나 참여를 한 부분은 문화적인 부분이에요. 문화적으로 지역 주민들이 참여하게 해서 그 지역을 활성화시키는 게 이제 목적인 거죠. 저희 지역 분들 중에 이제 저에게 그림을 배워서 그 그림을 전시하고 또 나아가서는 그 전시한 그림들을 뭐 엽서로 제작을 해서 또 판매까지 이어지게 할 수 있는데, 어, 이번에 사실 너무 시간이 좀 촉박했어요. 그 점이 좀 아쉽더라고요. 촉박해서 엽서까지 제작까지 할 수는 없었고 정말 전시회 딱 전까지 한 일주일 전까지 딱 그림이 끝났어요. 그래서 전시만 저희는 할 수 있었고, 어, 약간 장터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. 문화장날 뭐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, 어, 저뿐 아니라 어떤 다른 여러 가지 행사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하고 또 경제적인 부분으로까지 아, 이어지게 된 모습을 봤는데, 어, 너무너무 즐겁고 또 색다른 경험을 했고요. 이런 사업들은 정말 많이 좀 일어나고 활성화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저도 이번 전시에 참여를 했었는데요. 저희 그 지역에 제가 잘 가는 저희 단골 반찬 가게가 있어요. 저는 그 가게를 모티브로, 어, 항아리에 그 안에 물김치를 넣어서 그림으로 표현을 했거든요. 그 가게 이름이 장독대라서 좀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그렸는데, 그걸 다 그리고 전시까지 하고 회수를 하게 되면 그 장독대 사장님께 제가 선물로 그림 드린다고 약속을 먼저 했거든요. 기다리실 텐데, 어, 제 그림은 오질 않고 <laughs> 어, 그 그림들을 어떤 기록이나 뭐 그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그 회수하는데 시간이 걸리는가 봐요. 그래서 기다리고는 있는데 제가 기다리는 거와 제가 기다리게 하는 건 좀 다르잖아요. 그래서 따로 다시 그렸습니다. <laughs> 빨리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네, 다시 똑같이 재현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그리는 그 그림의 과정을 좀 보여드리고요. 전달하는 모습도 약간 브이로그 형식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그 끝에는 저랑 같이 전시했던 그 전시 작품들도 함께 보여드릴 테니 끝까지 봐주시고요. 네, 즐겁게 봐주세요.
안녕하세요.
어설 일인가?
안녕하세요.
아, 아,
안녕하세요. 아, 저 그림을 들고 왔는데 <laughs> 아니 거기서 무슨 사정이 있는지 그림을 아직 못 받았어요.
아, 어, 어?
제가 그림을 못 받아서 이거 다시 드렸어요.
어. 그럼 말라가다요.
너무 오래, 아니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드려가지고.
안 가도 되는데. 아니, 관계없어. 안 기다려요.
어, 그래도 요- 약속을 해서.
아니, 아니.
아니 아니 이거는 드리려고 제가 드렸어요.
아니, 그래.
열어봐 드려.
네, 열어보드릴게요.
어. 또 희경이 엄마한테도 얘기한 게 있어가지고
에이.
아니.
아니, 이거 생각도 안 했어, 나는.
<laughs>
아니, 안 가도 돼요. 뭐, 뭐, 그랬어.
어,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.
아니, 아니, 아니. 아이고야.
어, 요거는 이제 벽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꼭 고리에 걸으시면 되거든요.
어. <laughs> 고맙고로 그래.
<laughs> 네.
하여튼. 아니, 아니, 파김치나 종가이가.
<laughs> 이거는 아, 이거 아니요, 저희 이거 살 요거 사러 왔거든요.
나, 아, 이런 거 생각도 안 했어, 나는.
괜찮아요. 요거
뭐, 지나가면 이쁘지, 뭐.
아니 너무
내가 뭐, 생각하는데. 아니, 그, 저기 뭐,
아니 너무 제가 그래도 드리고 싶어서 그러고 있었는데 아직도 그림이 안 오더라고요.
어. 아니, 아니.
그래서 아, 제가 드릴 말씀이 있네요.
아.
다시 드렸어요.
다른데 어디 써먹겠지, 뭐, 그것도. 그것도, 그것도 까먹었는지
모르겠더라고요.
요
모르겠어.
예.
물김치가 이번에 딱 주인공이네.
아, 아, 예, 그쵸.
응.
이거 진짜 맛있잖아요.
응. <laughs>
저희, 저희 요거 어떻게 하나 주세요. 이거 하나 하고.
이거 진짜 단골 음식이 <laughs> 진짜 맛있어.
음.
그래, 요새는, 어.
진짜 맛있어.
요새는 엄마한테 안 가는 거야, 카페에.
지금 막 어머니 갔다 온 거예요.
아,
다섯 시 반이면 오시거든요.
응,
그래서 어머니 이렇게 올려다 드리고, 약 챙겨 드리고, 이렇게.
응.
그러니까 계산해요.
예. 예.
아니, 됐어. 오늘은 그냥 가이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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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아니, 아니,
아니,
아니,
아니, 아니.
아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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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잖아. 돈 주잖아. 아이, 그래도.
아, 시원해. <laughs>
애들, 애들이 그린 거구나.
어, 애들도 예쁘게 잘 그렸네. 귀여우니까.
그, 여기 희경이 그린 거라.
예, 요거, 어우, 되게 잘 그렸는데요.
어, 잘 그렸다. 중학교 이, 몇 학년 때고.
아우, 이게 원래 그림 잘했잖아. 이게 진짜 마음에 든다. 아우, 잘 그렸네.
응. 그리고 뭐 이 학년 게 제법 그랬지, 그자?
음, 예, 예, 잘 그렸네요.
응, 응. <laughs>
원래 잘했어요. 똘랑똘랑 해가지고.
아이고, 몰라, 줘봐.
<laughs> 진짜 귀엽다. <laughs> 진짜 귀엽네.